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사 우리를 어둠 속에서 살리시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권세 주신 하나님, 이렇게 오늘 이 예배 자리에 모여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쁨과 순종으로 찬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지난 한 주간 주님의 말씀을 잊고 불의하고 불순종하며 순간순간 어둠 속에서 살았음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아멘.
주님 긍휼히 여겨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을 전하신 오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돌봐주시옵고 선포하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 저희 성도들이 성령 충만하여 그 말씀 따라 한 주간 신실한 믿음 속에서 주님의 의와 영을 따르는 감사하고 신실한 갈렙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교회 곳곳에서 일하는 많은 손길들이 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나와 예배의 자리와 찬양과 기도를 통해 준비하시는 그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방 채팅임을 통하여 주중 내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복음 전해주시는 성도들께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아멘.
선교지에서 복음의 소명을 가지고 애쓰시는 선교사님들께도 항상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특히 새로이 작정하고 떠나시는 유라시아로 향하는 김진우, 김상아 선교사님 분께 항상 동행하여 주시고 담대히 신실한 믿음의 뿌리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또한 아픔 속에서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고 그 영육간의 고통 속에서 주님께 다가가는 담대하고 신실한 믿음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저희 갈렙 성도들이 주님의 목자 되시는 옥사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을 경외하고 나아가는 주인이 되게 하옵시고 따뜻한 한 주간의 일상 속에서 말씀과 중보기도를 통하여 하나가 되는 저희 갈렙 성도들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감사 주간을 맞아 모든 한 세상의 권세 영광 주 하나님께서 받으시기를 간청드리옵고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